안녕하십니까. 윤투TV 윤윤철입니다. 우선 아직까지 현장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이시느라 지금도 고생이 많으신 우리 의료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다시 제2탄 촌철살인의 멋 3분 세평 코너를 하겠습니다. 3분 세평 5화, 오늘의 제목은 당신들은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? 우리 국민들은 쉬운데 입니다. 좀 제목 길죠? 지금 우리나라에는 일반 국민들한테는 참 쉬운 일이 고위공직자나 국회의원 또는 정치인한테는 너무나 힘든 듯이 보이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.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군대에 가기입니다. 저는 아들이 둘 있습니다. 저는 전투경찰 제대하였고, 우리 큰애는 해병대, 둘째 애는 육군을 제대했습니다. 제 친구들 중에 아들이 한 명 있는 친구도 있고 두 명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. 그런데 다 본인은 때 되면 신금받고 군대 가고, 그 자식들도 다 때 되면 군대 갔다 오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고위공직자나 정치인 이런 분들한테는 그게 참 쉬운 일이 아닌가 봅니다. 아니면 공교롭게 그 집안에만 그런 안 좋은 사정이 생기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제가 제 주변을 이렇게 다 둘러봐도 본인은 물론 그 아들들도 그냥 물 흐르듯이 다들 군대에 가고 전역하고 다 그랬는데, 무슨 청문회다 무슨 뭐가 열릴 때마다 참 그 병역 문제가 이슈가 되는 거 보면은 참 그분들한테는 그게 참 쉽지가 않은 일 같습니다. 두 번째, 법대로 살기. 일반 모든 국민들은 될 수 있으면은 법을 지키고 또 준법 정신으로 살고자 합니다. 또 그렇게 살고 있고요. 그런데 고위공직자나 정치인들은 편법 또 위법과 합법의 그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그런 줄타기 하면서 사는 분들이 참 많았더군요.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올라섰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반 국민들은 그 편법이나 위법 합법에서 그 왔다 갔다 줄다리기 하는 것 결코 원치도 않고 신경 쓰기도 싫어합니다. 세 번째, 염치를 알기입니다. 염치란 사전에서 찾아보면은 스스로 체면을 차리거나 부끄러움을 아는 것입니다. 저는 모임이 많이 없고 한 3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도 사람인지라 혹가다 어떨 때는 아, 내가 회장을 하면 아니면 내가 총무를 했으면 좋겠다, 이럴 때가 혹가다 있습니다. 그런데 그때마다 10초도 안 되어서 막바로 생각을 접습니다. 아, 나는 회장할 사람이 안 돼. 내가 총무하면은 망치기 십상이야. 저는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생각이 문득문득 들 때마다 5초, 10초 만에 그 생각을 접습니다. 저 자신을 알기 때문에. 그런데 저 위로는 대통령부터 저 아래로는 구의원까지 스스로 살아온 궤적이 탄로날까봐, 정체가 밝혀질까봐 차마 못 나서는 분들 말고 나는 그런 그릇이 안 된다, 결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, 이렇게 고사하는 분을 저는 본 기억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한 집안의 가장이 그릇이 안 되면 그 가족이 고생하고, 지역의 단체장이 그릇이 안 되면 그 지역사회가 고생을 하고, 한 국가의 대통령이 그릇이 안 되면은 그 국민이 고생을 하는 겁니다. 고위 공직에 나서려는 분이나 선거에 나가려는 분, 부디 스스로 돌아보고 염치를 차리십시오. 오늘은 우리 국민들한테는 아주 쉬운 일이 고위공직자나 정치인들한테는 너무나 어렵게 느껴지는 것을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. 첫 번째, 자연스럽게 군대 가기. 두 번째, 당연하게 법을 지키며 살기. 세 번째, 염치를 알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